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10월에 심을 수 있는 10가지 추천 작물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에는 수확하는 계절입니다. 고추나 고구마 등 비교적 면적을 많이 차지하고 있던 작물을 수확합니다. 이들 작물을 수확한 자리에 아무것도 심지 않으면 내년 봄까지 비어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텃밭이 계속 경작할 수 있는 텃밭이라면 가을에 작물을 심어두면 겨울에도 텃밭에 관심을 갖고 가끔 나와 볼 수 있으며 1년 내내 텃밭 가꾸기에 맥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작물은 가을에 수확이 끝나는 작물도 있고 내년 봄에 수확하는 작물도 있습니다. 따라서 작물을 심으실 때 내년에 작물을 심을 배치도까지 감안하셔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든다면 마늘이나 양파는 내년 5월 말이나 6월 초에 수확하기 때문에 그 자리는 봄에 다른 작물을 심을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 추천할 작물은 상추입니다. 상추는 추위에는 강한 작물입니다. 남부지방은 겨울에도 노지에서 상추가 계속 자랍니다. 중부지방에서도 짚이나 건초 같은 것으로 덮어두면은 겨울에도 계속 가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상추를 워낙 좋아해서 9월 초에 상추모를 사다 심어서 지금 한참 수확해서 저희도 먹고 지인들과도 나눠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또 상추를 심었습니다. 먼저 심은 상추가 금방 꽃대가 올라올 것 같아 겨울까지 먹을 상추를 또 심은 것입니다. 상추는 씨앗을 뿌려서 가꾸기도 하고 모종을 심어서 가꾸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모종을 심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도 모종가게에서는 모종을 팔고 있습니다. 가을과 겨울에 먹을 상추 10월에 한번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추천한 작물은 시래기무입니다. 시래기무는 무보다 무청 시래기를 수확하기 위해서 심는 무입니다. 그래서 일반 무보다 잎이 아주 많이 자라는 작물입니다. 무시래기가 건강식품으로 각광을 받으면서 시래기 무를 경작하는 농가들이 많습니다. 이들 농가가 시래기 무를 수확할 때 보면은 무는 버리고 잎만 잘라서 예쁘게 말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무시래기는 국을 비롯한 주 재료로도 많이 쓰이지만은 여러 가지 요리에 부재료로 많이 쓰이다 보니 가격도 비싼 편입니다. 저희 집도 해마다 시래기 무를 심어서 나오는 시래기와 김장무에서 나오는 시래기를 삶아서 냉동 보관해 두고 1년 내내 시래기국을 먹고 있습니다. 김장무는 수확까지 약 70일 정도 소요되지만은 시래기무는 50일 정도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10월 초순에 파종하면 좋은 시래기무 생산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추천할 작물은 얼갈이 배추입니다. 얼갈이 배추 역시 추위에 강한 작물입니다. 상추나 시금치처럼 노지에서 겨울을 나는 작물입니다. 남부지방에서는 겨울에도 계속 자라며 중부 이북지방에도 볏짚이나 건초 등으로 덮어두면은 이른 봄까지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얼갈이 배추 역시 가을에는 김장배추에게 가려서 주목을 받지 못하는 작물입니다. 그러나 얼갈이 배추는 계절에 관계없이 약방의 감초처럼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국이나 무침, 겉절이, 샐러드 등 다양한 음식에 쓰이는 작물입니다. 저희는 겉절이와 배추국을 좋아해서 저희 밭에는 상추 다음으로 많이 가꾸는 작물입니다. 얼갈이 배추는 자라는 과정에 계속 솎아 먹고 늦가을에는 덤성덤성 남겨두게 되면은 겨울에 봄동으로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추천할 작물은 마늘입니다. 마늘은 가을에 심어서 다음 해 5월 말 6월 초에 수확하는 작물입니다. 마늘은 지역에 따라서 가꾸는 품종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난지형 마늘과 한지형 마늘입니다. 난지형 마늘은 주로 남부지방에서 많이 심는 품종입니다. 심는 시기는 9월 중순에서 9월 말 사이에 심고 다음에 5월 중순에 수확합니다. 한지형 마늘은 주로 중부 이북지방에서 많이 심는 품종입니다. 한지형 마늘은 난지형 마늘보다 보통 한 달 늦게 심고 수확도 한 달 늦게 수확을 합니다. 파종 시기는 10월 중순부터 10월 말에 심고 이듬해 5월 말 6월 초에 수확을 합니다. 마늘은 겨울에 남부지방에서는 아무것도 덮지 않아도 되지만은 중부 이북지방은 기온이 영하로 많이 내려가면은 비닐이나 보온 덮개로 덮어두었다가 봄에 열어두면은 잘 자라게 됩니다. 다섯 번째 추천할 작물은 양파입니다. 양파 또한 마늘과 비슷한 시기에 심어서 비슷한 시기에 수확하는 작물입니다. 양파 또한 겨울을 나는 작물이어서 심는 시기도 10월 중순부터 11월 초순에 주로 심고 있습니다. 양파는 주로 모종을 심고 있습니다. 주의할 것은 다른 모종은 굵고 튼튼한 것을 심으면은 뿌리 활착도 빠르고 잘 자라기 때문에 좋지만 양파는 모종이 굵고 너무 크면은 금방 꽃대가 올라오기 때문에 6mm 이하에 가는 모종이어야 합니다. 잎은 4개 정도 나온 것이 적당합니다. 너무 일찍 심거나 밑거름으로 질소 성분이 많아서 웃자라게 되면은 냉해를 입을 수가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양파 역시 마늘처럼 비닐 멀칭을 하고 심어야 보온과 수분 유지가 잘 돼서 잘 자라게 됩니다. 중부지방 같은 경우 양파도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면은 비닐이나 하얀 보온 덮개로 덮어두었다 봄에 열어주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추천할 작물은 달래입니다. 달래는 서늘한 기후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뜨거운 여름에는 휴면을 하기 때문에 여름에 씨를 뿌리면은 나지 않고 있다가 가을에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달래는 물빠짐이 좋은 땅 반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그래서 울타리 밑이나 언덕 같은 곳에 씨를 뿌려도 잘 자랍니다. 달래는 씨앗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쪽파처럼 종구로 심는 방법과 꽃대에 맺히는 주화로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종구로 심으면 싹이 굵게 올라오고 줄기도 굵게 잘 자랍니다. 주화씨는 가늘게 올라오고 약하게 자랍니다. 내년 봄에 수확을 하려면 종구로 심는 것이 좋습니다. 정상적인 파종 시기는 김장 채소를 심는 시기와 같은 시기인 8월 말 9월 초에 파종을 합니다. 그러나 10월 초에 파종을 해도 종구를 뿌리면은 내년 봄에 충분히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씨앗 구입은 보통 종묘상에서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냉이나 달래를 검색하면은 토종 씨앗을 파는 곳에서 팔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추천할 작물은 냉이입니다. 냉이는 예전에 들이나 산에서 자생하는 것을 채취하여 먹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이른 봄 밭에서 자생하는 것을 어르신들이 채취하여 시장에 내놓기도 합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전문 농업인들이 밭이나 하우스에서 재배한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텃밭에서 냉이를 가꾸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많이 먹는 작물이 아니고 가꾸는 계절이 겨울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냉이를 작물 수확한 자리에 뿌려두면은 봄에 맛있고 영양가 많은 냉이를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냉이 씨를 뿌릴 곳이 마땅찮다면은 지금 가꾸고 있는 쪽파 사이나 고추나무 밑에 씨를 뿌려도 됩니다. 쪽파 사이에 씨를 뿌리면은 발아가 돼서 자라다가 김장 때 쪽파를 뽑으면은 냉이만 남게 돼서 내년 봄 다른 작물 심기 전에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추천할 작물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역시 추위에 강한 작물이라 노지에서 겨울을 나는 작물입니다. 시금치는 봄과 여름에도 가꾸지만은 시금치의 제맛은 겨울 시금치가 최고입니다. 시금치 빨간 뿌리는 달고 맛이 있으며 영양가도 아주 풍부합니다. 시금치는 아무리 추워도 절대 얼어 죽지 않습니다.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겨울에 짧은 햇살을 받고 자라는 작물입니다. 중부지방에서는 10월 초순에서 11월 초순까지 심을 수가 있습니다.
시금치는 추위에 강한 편이지만은 너무 추운 날씨에는 파종하면 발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파종할 때 기온이 15도에서 20도일 때 발화가 잘 됩니다. 가을에 심는 시금치는 월동용 시금치를 심어야 합니다. 도시 텃밭에서는 두둑을 만들어 줄파방구로 심을 수도 있고 또 땅을 고른 다음에 두둑 없이 그냥 뿌리고 갈퀴로 긁어주어도 발화가 돼서 잘 자라게 됩니다. 아홉 번째 추천할 작물은 봄동 배추입니다. 봄동 배추는 주로 남부지방에서 많이 생산합니다. 그러나 중부지방에서도 가꿀 수가 있습니다. 남부지방에서 봄동 배추를 전문으로 가꾸는 농가에서는 봄동용 배추로 파종을 합니다. 그러나 일반 배추로도 가능합니다. 봄동 배추는 씨를 뿌려 가꾸기도 하고 모종을 심기도 합니다. 그러나 10월에 심는 봄동은 모종을 심어야 합니다. 김장 배추보다 정식 시기가 한 달가량 늦었지만 봄동은 김장 배추처럼 한 번에 수확하는 작물이 아니고 겨울에 순차적으로 뽑아먹기 때문에 10월에 심어도 늦지 않습니다. 봄동은 김장용 배추 모종을 심으면 좋습니다. 김장 배추 심는 시기보다 한 달 정도 늦은 9월 하순부터 10월 초순에 모종을 심으면 결구가 되지 않고 봄동 배추로 잘 가꿀 수가 있습니다. 10번째 마지막 추천할 작물은 쪽파입니다. 김장용으로 쓸 쪽파는 김장용 배추와 비슷한 시기에 심지만 10월에 심는 쪽파는 올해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 10월에 심은 쪽파는 순이 나서 어느 정도 자라다가 날씨가 추워지면 잎이 쇠퇴합니다. 지피나 건초 등으로 덮어두었다가 봄에 열어두면 파란 쪽파싹이 아주 예쁘게 잘 올라옵니다. 이것을 뽑아 먹다가 남겨두면 5월이 되면 잎이 말라지면서 뿌리가 굵어집니다. 이것을 수확하여 잘 말려두면 8, 9월에 다시 심을 수 있는 쪽파 종구가 됩니다. 오늘은 10월에 심을 수 있는 작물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가을에도 여러분의 텃밭이 풍성하시고 수확의 기쁨도 풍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